그건 내가 말 안 시킬게요. 내 말 대답하지 마요.
그건 성립이 안 돼요.
아, 김디는 과금빨이다.
네. 아, <laughs> 그런 그런 건 아니고.
<laughs> 이 기쁜 들숨은 뭐죠?
네, 센스 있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아, 그럼 그 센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병욱 고인물로 또 유명하신 무과금인데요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슬램덩크에서 게임하고 있는 무과금인데요라고 합니다.
아, <laughs> 반갑습니다. 시작을 하기 전에 다들 짚고 넘어가야 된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아, 무과금.
이름이 무과금인데요인데 <laughs> 과금을 얼마큼 한 건지 이거 공개가 되나요?
어, 제가 아마 지금 한 십오만 원 정도 과금했을 거예요. 한, 네, 십오만 원?
어, 십오만 원.
네.
그 십오만 원은 뭘로 과금을 하신 거죠?
짬시장. 전부 잠재력에.
아, 잠재력에만. 옷은 구매예요?
아!
선물이에요?
옷은 샀습니다.
아, 옷도 산 거예요?
<laughs> 옷은.
<laughs> 옷 하나에다가 잠재력.
네. 제가 시작하고 한 달 정도는 과금을 안 했어요. 과금을 안 했는데 과금을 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내가 좋은 위치에 있어도 이거, 이건 누가 봐도 내가 따야 되는 리바운드인데 그게 김디님 강백호 앞에서는 성립이 안 돼요.
음. 아. 아, 김디는 과금빨이다.
네. 아, <laughs> 그런, 그런 건 아니고.
<laughs> 자, 그러면 일단 정병욱을 많이 하셨었는데 일단 먼저 보여드릴게. 오늘 구대철.
구대철. 네.
음, 무과금님은 슬램덩크 티어고 승률 오십팔 퍼센트, 시합 횟수는 천사백 판 정도.
네.
그리고 정병욱 구대철 채치수로 어, 해놓으셨네요.
네.
네, 구대철 삼백칠십삼 판 육십이 퍼센트 승률.
네, 맞.
그럼 마스터는 다 찍었고, 잠재력. 자, 슈퍼 도약, 인사이드 장벽, 강력 리바운드인가요? 왕루는 어떻게 끼시는 거예요, 구대철은?
어, 요것도 근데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끼긴 하는데 잘하는 빅 맨일 때 쓰는 룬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리바운드를 안 해도 된다. 약간, 약간 이럴 때.
아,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하고 블락 위주로.
음. 블락, 블럭이랑, 예.
잠재력이 두 가지로 하는 거구나.
두 개인데, 네. 그냥 평상시에는 요걸 써요. 그러니까 구대철도, 구대철도 평상시에는 요걸 써요.
구대철도 평상시에는 이런 식으로.
네. 네.
어, 이게 공중전이랑 이게 가속 리바인가요?
네. 네.
Rebounding?
네.
그리고 외곽 노마크, 노마크 삼, 노마크 미들슛 들어가는 거.
노마크샷. 네. 네.
어, 뭐 상황에 따라서 두 가지를 바꿔서 쓴다.
네.
어, 이렇게.
뭐 딱히 설명할 것보단 대철이는 그냥 네, 센스 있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플레이로. 아, 그럼 그 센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무과금님의 어, 구대철 첫 경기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서두르지 말고 여기로 패스해. 서두르지 말고 여기로 패스해.
훅슛?
No. 반드시 이기겠습니다.
활약할 게 별로 없어요. 그냥 수비만 잘하고 루즈볼만 최선을 다해서 주워서 주면.
음, 루즈볼이랑 정대만 확실히 봐주고.
예. 예, 더 많이.
어떻게 된 거냐?
<laughs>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뭐 그러네.
오케이.
어, 이거 끊겼다.
나는 마지막 순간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나이.
응, 응.
아까 시작할 때 말씀드렸는데 약간 delay가 있습니다.
가만히다.
이게 선을 다이렉트로 연결했는데도.
다들 사정 봐주지 마.
야,
뺏었다. 적수가 뭔데?
일단 승리는 할 것 같네요.
네, 게임은 이겨요.
어,
부담됩니다.
변덕주 캐리라고. 버스가 어, 좋았네요. <laughs>
핑계긴 한데 제가 멀티가 잘 안 돼요.
아, 멀티가 난, 그건 내가 말 안 시킬게요. 내 말 대답하지 마요. 지금부터 절대 대답하지 마. 나 혼자, 혼잣말 할 테니까. 긴장 안 하고 잘 될 것 같아요?
그냥 있는 그대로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빡집중 이번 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어, 기습 덩크.
나를 막을 수 있는 녀석은 없. 서두르지 말고 이로 패스해.
Nice block.
칠. Nope. 이런. 리바운드는
<laughs> 뭐죠? 이 깊은, 이 깊은 들숨은 뭐죠? <laughs> 한 번 더?
어, 네.
어떻게 하고 싶어요?
일단 구대철을 한, 구, 구대철 한번.
<laughs> 여기서 포기하실래요? 구대철 한 판 더? 오케이! 구대철 한 판 더! 자, 세 번째 판! 저도 최대한 말을 아끼겠습니다, 여러분. 아니야, 그냥 저는 중계만 할게요, 중계. 자, 부딪혔고, 어? 저 오메킴님이네? 상대편. 이 사람들 막 저격하는 거 아니야? 방송 망치려고? <laughs> 요즘 고인물 초대석만 하면 방송 망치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laughs> 너 잘 되는 꼴 볼 수 없어. <laughs> 최선을 다해 진짜. 오, nice block. 자, 근데요, 레이업 패스.
아니.
허태야 막혔고요. 자, 어, 변덕주님. 아, 스와님도 잘하시더라고.
아, 이분은 이번에 올라오신 것 같은데 되게 잘하더라고요.
어, 잘, 잘하세요. 예, 저도. 저도 또 다 만나는 분들이라. <laughs> 확실히 위에 tier분들은 이렇게 뭔가 하는 게 숨막히죠, 여러분. 블락이 수비가 빡세.
차, 덤벼라.
빌러님, 제가 그때 보성이 방에서 욕을 하려고 간 건 아닌데 하다 보니까 그게 나오더라고.
말도 안 돼.
어, 야, 한 골 넣기가 엄청 빡세죠? 손영님 thank you. 자, 오메킴 미들슛 들어가네요. 아, 롤플레잉님, 아, 감사해요.
뭐야?
자, fadeaway 윤대협 들어갔죠? 어, 리바운드. 간간히 스크린 걸어주고 레이업 패스, 허태환 fake 후 윤대협 다시 패스.
자, 한번 가볼까?
야, 장, 야, 저기서 점프가 돼서 막는다고? 장원혁이?
차, 덤벼라.
그러니까 장원혁 범위 지금 다 놀랬어. 깜짝 놀랐네 나도. 저 정도까지 멀리서 block하는 건 처음 봤네. 아이고, 이게 변덕규가 경기 패스. 야, 퀵 레이업 오메킴.
차, 덤벼라.
<laughs> 그러니까 저 block은 좀 오버 아니에요, 여러분? <laughs> 장난하나.
말도 안 돼.
야, 스크린 잘 걸어줘도 와, 이게 아깝네요. 스크린 이용해서 윤대협이 fadeaway 슛을 쐈는데 지금은 쐈어도 괜찮았었던 것 같은데, 그쵸?
실수했어요.
어, 좀 아쉽네.
<laughs> 네.
어, 그래도 들어가서 다행이다.
네. 어이구, 잘 뻔해.
난 내가 할 일을 하는 것뿐이야.
아, 까비. 이게 아이패드 미니인가요?
네, 미니 파이브.
어, 미니 파이브?
네.
음, 딱 게임하기 좋은 사이즈다. 지문 유저가.
역시 승부는
어, 네, 그런 것 같아요.
약간 갤럭시 탭보다, 아, 갤럭시 폴드보다 약간 작나?
이렇게 재미가 있지.
비슷한 그 정도 사이즈네. 야, nice!
나이스! 아, 아, 까비! 이 그림이었는데. 어허!
음, 나이스. 하나만 막자.
오케이.
하나만 막자. 삼 점이다. 이거 튄다.
튄다, 튄다. 과연, 과연.
아이고, 못 잡네.
아, 변혁규. 자리 잘 잡았네. 어우.
어, 겜님 방송을 하시네.
그렇네.
아! 방송을 하시네! <laughs> 방송을 하셔. 아, 수아님.
아, 수, 수아님 방송을 모르시네. 이제.
방송을 모르시네, 수아님!
<laughs> 그래도
이게 사실 이제 편집각이 나올진 잘 모르겠는데, 안 나올 것 같아요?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느꼈어요? 느낌이 왔어요?
네, 네.
아, 그래요?
괜찮아요. 저 원래 병욱이 유저니까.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